루루의 장난감 나라.
아니, 이건 내 말이 맞지.
으유, 내 말이 맞대도.
둘 다 이번엔 내가 맞다니까.
다들 다시 잘 봐봐.
다시 봐도 내 말이 맞는데. 아우, 진짜 다들 보는 눈이 없구만.
우리가 보기엔 다 똑같은 것 같은데. 내 말이 그 말이다. 음...
다들 거기서 뭐해?
어? 강림아! 마침 잘 왔어, 최강림!
강림이 형, 나이스 타이밍! 어? 왜 이렇게 반기는 거야?
강림아, 글쎄 얘네 셋이 지금 드림페어리 리틀엔젤 셋을 두고 제일 예쁜 인형이 누구인지 열 올리고 있거든.
드림페어리 리틀엔젤?
그래 그래, 이 신비님이 미는 화이트 엔젤과
우두리가 미는 미야! 나 퇴마사 H 김현우가 미는 앨리스까지!
강림아, 너는 이 셋 중 누가 제일 이상형이야?
뭐? 이상형?
아니, 셋이 얼굴이 똑같이 생겼는데 굳이 누가 제일 예쁜지 순위를 매겨야 한다잖아.
얼굴은 똑같을지 몰라도 스타일이 완전 다르잖아.
진짜 구월이 말이 안 통한다니까.
우리 누나지만 정말이지. 어우.
으... 자자, 최강림, 내 말 먼저 들어봐. 화이트 엔젤 이름부터 엄청 특별하지. 정말 천사처럼 날개가 장식된 옷을 입고 있고 흰색이랑 연분홍이 적절히 조화를 이뤄서 무척이나 보송보송하고 사랑스러워. 삼 단 치마의 마지막 레이스는 천사의 깃털처럼 귀엽고 머리색도 옅은 노랑이랑 분홍이 섞여 있어서 깜찍하지? 소매 프릴이며 리본, 커다란 머리 장식까지 정말 천사 그 자체라고! 최강림, 너도 눈이 있다면 화이트 엔젤이 제일 예쁜 거 알겠지?
무슨 소리야, 신비야. 차가운 매력이 철철 넘치는 강림이 형은 이미 미아랑 마음이 통했을 거야. 옷만 봐도 흰색과 파랑, 노란색까지 포인트로 적절히 섞어서 청량한 느낌이 들지? 옷장식은 또 어떻고? 섬세한 데다 반짝반짝해서 박수가 절로 쳐진다고. 보라와 파랑이 예쁘게 섞인 머리색도 보기만 해도 산뜻해지고 어떤 발랄한 자세도 잘 소화하는 거 봐. 그게 바로 이 둘이가 고른 미아의 매력이지. 아이고, 둘이야. 옷이 예쁜 건 인정하지만 지금 계절이 어느 때인데 민소매는 좀 심하지 않니?
물론 미아도 예쁘고 화이트 엔젤도 예쁘지. 그렇지만 제일 예쁜 걸 고르자면 이 앨리스란 말씀. 딱딱해 보이는 겉옷부터 안쪽 원피스는 또 어떤데? 파스텔 톤이 무척 조화롭지?
게다가 옷감에는 동화풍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 양말도 엄청 귀여워.
치마처럼 그림이 그려진 보닛 아래로 이어진 머리카락은 또 얼마나 윤기 흐르고 보드라운지 몰라. 이 겨울이란 계절이랑도 제일 잘 어울리지 않아? 어때, 강림아?
자, 셋 중
강림아! 누가 이상형이야? 어, 내 이상형은 셋 중엔 없고 하리인데.
강림아! 아이고, 훈훈하네. 역시 강림이 오빠야는 다르다. 두 사람 정말 보기 좋다.
어, 어쩐지 우리 셋만 좀 이상해지지 않았어? 저래서 강림이 형은 연애를 하는구나.
야, 최강림! 셋 중에 고르라고, 셋 중에! 루루팡 친구들은 어떤 인형이 가장 마음에 들어? 댓글로 우리에게 알려줘.